MA.
어,
트로피가 적에 달려있어.
PIT on target.
존나 이상하게 달려있네. 오지마. 꺼져. 어, 근접 딸깍 스나다 씨발.
아니 씨발.
어, 여기 3명이나 있네 미친.
아 근데 진짜 오늘 내가 날이 아니다.
아이, 아니 나 이템 해놨잖아 씨발 진짜. 하나 너무하네.
뒤다.
아니 씨발 이게 왜 내가 이렇게까지 씨발 빨리 칠 일인가?
에이. 어, 어머 3명 잡았다.
에바야.
대박이야.
Tossing Semtex grenade.
대박. 일단 팟지 일단 안전빵 하나.
에바야.
아, 동전 3개 나왔어 심지어 그거 죽인 애들한테.
개꿀 빨아. 아 씨발.
필요 없는데. 아, 대기하고 있었어 씨발.
아니 우리 팀 왔는데 왜 쟤 안 죽이고 그냥 지나갔냐 씨발? 저 병신 같은 새끼. 난 다 죽인 줄 알았네.
제 적인 줄도 몰랐어요. 진짜 자연스럽게 있어가지고. 아, 애들 개 많이 나오네 진짜.
아씨. 아 이거 확장탄 창이었으면 다 죽였다 씨발.
<laughs>
아 이거 찰지긴 하다 총이 진짜. 이게 갈릴이지. 이게 갈릴이야.
알리지 마.
아 C4 이 개 씨발.
어, 대기하지 마. 아이 개 씨발.
아 약발 시간은 좀 줘.
마약 타임은 해야 돼. 응? 아군이 존나 쏘진 않나 제가 왜 주고?
와 이걸 이기네.
예, 지뢰 설치해야지.
Night night.
가죠.
Buenas cinco.
바로 죽여.
어, 3명 죽었다 씨발.
왜 봐요? 아! 어 나이스! 아 씨발 장전 좀 하게 해줘.